CMOS 인버터의 과도 특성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지연시간 TP low high, TP high low. 그래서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자, 여기 CMOS 인버터의 입력 전압 VI가 여기하고 여기 있죠. 요 사이의 전압이 VI다. 그러면 VI가 지금 0에서 VDD로 갔다가 VDD에서 다시 0으로 바뀌죠. 그러면 요 사이 VO 전압은 어떻게 될까 보면은 VDD에 있다가 0으로 갔다가 다시 VDD로 바뀌죠. 인버터니까. 그러면 지금 VO가 지금 high에서 low로 가는 요 지연 시간을 우리가 TP high low라 그러죠. High에서 low로 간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50%죠. VI가 0.5 VDD 지점에서 VO가 0.5 VDD 지점까지 시간이 TP high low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여기 50% 지점하고 0.5 VDD, 여기 50% 지점까지의 시각이 TP low high죠. 그래서 이제 이 두 개를 평균한 게 TP다. Propagation delay time은 TP high low와 TP low high를 평균한 값이다. 만약에 TP high low가 되면은 아웃풋이 high에서 low로 간다는 거잖아요. 이게 VO다. 그치? VDD에서 0으로 간다. 그럼 이때는 어떻냐면은 VI는 0에서 VDD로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 시작 시간을 우리가 VI가 여기서 요 시간 동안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NMOS VGS가 VDD로 탁 바뀌어 버렸죠. 그리고 이쪽은 꺼져 버렸어. 왜냐하면 VI가 VDD로 바뀌었으니까. PMOS VGS가 0V가 된 거죠. 그래서 처음에 얘가 VDD니까 지금 이 VO가 VDD에서 이 전류를 이렇게 빼가니까, 감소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시각 0.5 VDD, 그러니까 요까지 시각이 얼만가 이걸 계산하고 싶은 거예요. TP high low. 그래서 만약에 이 NMOS 전류가 IN으로 일정하다고 가정하면은 우리가 그 시간은 CL VDD에서 차지 변동 0.5 VDD까지 그 차지를 IN이 TP high low 시간 동안에 빼냈죠.
그래서 0.5 CL VDD를 IN으로 나누면은 요 TP high low 시간이 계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long channel 걸로 거기가 saturation에 계속 있다 치면은 요 밑에 전류가 그죠? IN이다, 그지? 그래서 그걸 해보면 우리가 이걸 ID sat이라 그럽시다. 이걸 일단 ID sat, IN을 ID sat으로 대체하면은 이렇게 되죠. 0.5 CL VDD를 ID sat으로 나눈다. 얘가 R sat이라 그러는데 우리가 ID sat이 보통 이 R sat이 지금 R0, 지금 우리가 나중에 여기서 NMOS ID VDS 커브가 있죠. 이게 NMOS ID다, 그지? VDS. 그래서 이게 대충 500 마이크로암페어네. ID sat이, 그죠? 500 마이크로암페어. 그러면 R sat은 아까 VDD 나누기 VDD가 3이죠. ID sat 하면은 얘는 한 6kΩ 정도 되죠. 6kΩ 대체로. 그래서 지금 TP high low는 우리가 TP high low는 0.5 CL VDD 나누기 0.5 CL 곱하기 6K 정도 되죠. 6K. 그냥 VDD 나누기 ID sat이니까, 그죠? 그래서 CL 곱하기 6K다. 근데 이 CL하고 우리가 여기서 이 기울기, 이게 1 over R0N인데 이 R0N을 계산해 보면은 R0N이 한 2km, Rset은 6km, 한 2.8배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R0로 대입해 버리면은 이게 아까 Rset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Rset. Rset은 VDD 나누기 ID set이다. 그죠? 그러면 이게 이제 TP high low가 2.8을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지. R0식으로 표시하려면. 그러면 1.4가 되죠. 1.4 CL R0. R0N이죠. NMOS. 그래서 PMOS도 보면은 이게 한 2.7배, 아까 NMOS는 2.8배였는데 비슷해요. R0가 2.7배 작다. 그래서 그걸 이제 TP high low가 NMOS 쪽이죠. R0N 곱하기 1.4 CL. CL은 load cap이고 TP low high는 PMOS 쪽인데 1.4 CL 곱하기 R0 PMOS. 그래서 평균한 propagation delay time은 1.4 곱하기 load capacitance times R0N하고 R0P의 평균값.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계산할 때는 VI가 sharp하게 이렇게 변한다고 했는데, 근데 약간 보통 실제 상황에서는 VI가 이런 식으로 변하죠. 그죠? 완만하게 변하고 뭐 등등의 효과로 요거보다 한 플러스 한 45% 정도 더 해가지고 2.0 CL 곱하기 이 R0 평균값, 이게 훨씬 더 SPICE하고 잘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2.0을 쓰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CL0 우리가 load cap을 계산하려면 load CL이 우선 자기 junction cap하고 구동하는 load인데 junction cap을 계산하면 SPICE parameter에 여기에 CJ, 여기 SPICE parameter 있어요. Built-in potential MJ 0.5 MJSW 0.33, 요 CJSW 여기 perimeter 관계되는 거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VBD가 알 수 있으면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이 load cap CL을 알아야 되는데 CL0는 자기의 junction cap이고 요 뒤에 자기가 capacitance, interconnect capacitance가 붙든지 그 다음에 여기에 자기가 입력 capacitance가 뒤따라 가지고 이 load cap CL은 CL0 더하기 이 CL이 되는데 이 CL에는 아까 요 Cin도 포함이 되는 거죠. 뒤따르는 cap. 그래서 C를 쭉 달리하면서 우리가 TP high low를 조사를 해보면 CL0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인버터, 우리가 요 작은 인버터가 있었죠. 인버터 subcircuit을 넣었네. 그래서 하나는 그냥 load cap이었고 load cap CL0 밖에 없어. 자기의 capacitance. 얘는 CL0 더하기 15 femto네, 그지? 얘가 자기의 CL이 되죠. CL. CL이다. 그래서 그걸 변화시키면서 했더니 여기에 입력이 노란 거고 요 출력이 여러 개 나와 있죠. 제일 처음 건 CL0 밖에 없고 얘는 CL0 더하기 15 femto다, 그지? 그 중간에는 이렇게 해서 요 50%, 요 50%, 요 50% 지점을 쭉 그려 가지고 우리가 해봤더니 CL0가 여기서는 9 femto 정도 나왔다. 나중에 6.4 femto로 어디서는 나오는데, 자, 그 다음에 gate oxide capacitance를 계산하려면 단위 면적당 gate oxide capacitance는 여기 보니까 80 옹스트롱이라 했네. TOX가, 그죠? 그래서 80 옹스트롱을 넣으면 단위 게이트 면적당 COX가 나오고 그걸 이용해서 CE는 계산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둘 다 NMOS, PMOS 둘 다 saturation이라 가정하면은 그 gate source capacitance는 3분의 2, 이게 CGS예요. CGS 파트.
CGS. 그 다음에 여기 CGD는 saturation에서 overlap capacitance 밖에 없는데 그거 곱하기 Miller capacitance. 이게 저 AV가 마이너스 1이 돼요, effectively. 왜냐하면 0에서 VDD로 바뀌면 자기는 VDD에서 0으로 바뀌니까 effective AV를 마이너스 1로 해서 얘가 두 배가 됐고, 그 다음에 게이트 bulk capacitance 보통 0이죠. 요 두 개를 합치면 NMOS, PMOS를 합치면 Cin이 된다. Cin 계산값이 된다는 거죠. 자, SPICE에서 Cin을 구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요 Iin이 Cin이 effective Cin이죠. Cin effective, Cin effective times dV over dt 하면은 요 input capacitance로 인해서 요 Iin 전류가 되겠죠. 그래서 Vin을 0에서 3V까지 굉장히 빨리 움직였네요. 0.1 nanosecond에다 다 옮기면은 dVdt는 대충 계산해 보면은 3V가 그러니까 dVdt가 이렇게 빨라지죠. 3 곱하기 10의 10승. 그럼 요걸 딱 대입하면은 Iin 값이 나오겠죠. Cin을 알 수 있다면. 그래서 Cin을 알기 위해서 Iin을 적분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얘가 인버터예요. 아까 그 인버터. 그래서 아까 전압을 0에서 3V까지 10의 10승 second 동안에 싹 올렸다. 그리고 Iin을 voltage, current controlled current source로 복사를 해와가지고 요 Iin을 복사해봤죠. 그리고 여기다가 적분을 시킨다. 3 femtofarad, 3 femtofarad. 그러면 요 VO가 Cin에 해당하는데 요 VO가 어떻게 표시되냐면은 처음에 이니셜이 제로였다면은 3 femtofarad 분의 3 femtofarad 분의 integral 0에서 t까지 Iin이죠. 이렇게 된다, 그제? 근데 Iin이 effective 그니까 요 아까 그 식이 있었잖아요. Cin에다가 dv in dv in 얘가 저 시간의 함수죠. 싹 올라가고 있으니까 d 타우 d 타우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러면 이게 이제 그걸 해보면은 3 femto farad 분의 integral C in 싹 지워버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냥 델타 Vin이죠. C in 곱하기 델타 Vin. 델타 Vin은 지금 3V거든, 그지? 3V. 그러면 이걸 3으로 나누면 C in 나누기 1 femto farad가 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요 VO 값은 C in의 femto farad 단위 값이다. 예를 들어서 C in이 10 femto farad가 되면 VO는 10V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하기 위해서 여기 CMOS 인버터를 딱 보면은 여기 sub-circuit을 해가지고 CMOS 인버터가 여기서 보면요, 이름이고 in out VDD가 돼 있죠. 요 sub-circuit core를 해가지고 인버터를 불렀죠. X3 in 3 out 3이라고 딱 그랬다. out 3 in 3. 근데 여기 보면은 in 3에다가 이걸 딱 물려놨어. Vin 3를 물려놨죠. Vin 3인데 얘 Vin 3는 DC 0V짜리를 딱 물렸다. 그러면 요 전류, 요 I인이 IVin3가 여기 Iin이 되는 거죠. Iin이 된다. 그제? Iin 이렇게 된다. 그러면 요걸 이제 current controlled current source에서 이렇게 복사를 해왔어요. 그 VIN3에 흐르는 전류를 NF N3에서 0으로 흐르라, gain 1로 흐르라 그랬죠. 그래서 N3에서 N3, 얘가 N3, N3에서 그라운드로 여기 Iin이 그냥 gain 1로 복사가 되어 왔죠. 여기 Iin이다. 그지? 그래서 요 N3를 여기 보니까 N3하고 C3, C3가 그거다. OPamp 10의 9승짜리 ideal op-amp에 가깝죠. gain이 10의 9승이나 돼. 엄청나죠. 그래서 여기에 3femto를 딱 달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 C3 노드죠. 그래서 VC3가 바로 C in in femtofarad 단위로 딱 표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걸 보면은 얘는 전류다. In 모니터링 전류를 했죠. 전류가 입력이 하면 플러스 전류가 입력이 지금 여기서부터 싹 올라갔나 봐. 그죠? 이게 Vin이 이렇게 됐을 거예요. 이렇게 돼서 여기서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고 이렇게 했죠.
얘는 좀 시간이 걸린다. 충전시킨다고. 그래서 그걸 이제 여기 얘가 VC3죠. 그래서 capacitance를 딱 봤더니 오, 12.7 femto farad가 나오네. Cin이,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몇 가지 예에서 우리 계산값하고 SPICE하고 비교해 보려고 그래요. 자, 지금은 이제 아까 그 mean capacitance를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연결했을 때 자기는 이제 load cap이 여기 보이는 건 Cin 하고 자기의 CL0 그 두 개 더한 게 자기의 load cap이에요. 여기서 보는 CL이죠, CL. 그래서 거다가 R0 high low니까 R0에다가 2를 곱하면 93.7. 그 다음에 PMOS, TP low high는 PMOS에다가 역시 똑같은 cap하면 96.8, 평균 95, SPICE는 94, 상당히 유사하죠. 2로 했더니. 자, 그 다음에는 하나를 추가를 했다. 그지? 여기다가 일부러 이제 capacitance를 하나 딱 추가를 시킨 거죠. capacitance 추가시켰다. 그 capacitance가 100 femto farad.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인버터는 하나 달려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Cin도 하나 붙었다. Cin. 그래서 여기 이제 capacitance 값이죠. 여기 자기 junction cap에다가 다른 거 더하기 뒤따르는 인버터. 그래서 그렇게 계산했더니 520, 평균이 529, SPICE 531, 상당히 비슷하죠. 그래서 3 stage ring oscillator. Ring oscillator는 어떤 거냐 하면은 요게 그걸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붙인 거죠. 그죠? 자, 인버터를 이렇게 붙이고 요 출력을 이쪽에 갖다 붙여버리면 ring oscillator로 발진을 하게 되죠. 예를 들어 이 입력에 어떤 이유로 이런 high 신호가 탁 떴다고 가정하면은 그 high 신호가 여기서 high 신호가 뜨고 나서 여기에 TP high low 시간에 자기가 high에서 low로 이제 바뀌니까 얘 O1이 이렇게 falling edge가 발생한다. 그러면 얘 falling edge 다음에 O2에는 TP low high 시간 뒤에 여기서 TP low high 시간이 경과하고 나서 이렇게 바뀌고 얘가 high로 바뀌고 나서 이쪽은 TP 얘가 O2가 바뀌고 나서 다시 in이죠. In이 TP high low 시간 뒤에 여기서부터 TP high low 시간 뒤에 얘가 도로 바뀌고 그래서 쭉 따라오면은 지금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간을 쭉 따라 보면은 3개의 TP high low하고 3개의 TP low high 뒤에 자기가 제자리로 돌아와요. 제자리 transition을 하게 돼. 그래서 얘가 바로 oscillation 주기가 되는 거죠. T oscillation. 그래서 이 값이 바로 oscillation 주기가 돼서 이건 발진을 하게 된다. 그죠? 그래서 발진 주기를 보면은, 발진 주파수를 보면은 그게 이 TOSC의 역수니까 쉽게 시뮬레이션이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까 구한 평균 그걸로 치면은 oscillation은 6, 6배의 propagation delay time이죠. 그래서 그걸 이제 ring oscillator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은 지금 ring oscillator가 여기 보면은 fan out이 3개라 그랬다. 여기 3개가 달려 있는 거예요. 여기도 3개 달려 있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이제 오는데 자기도 이 fan out이 3개라 해야 되니까 여기 2개가 더 달려 있어요. 이렇게 합하면 자기가 fan out이 3개가 되잖아요. 얘네들은 연결은 안 돼 있지만 fan out을 만들어 준다. 그지? 그래서 그러면은 자기가 지금 CL0 더하기 3 얘가 이제 캡이 되죠. Cin이 3개가 붙어 있어. 그지? 그랬더니 계산을 했더니 요 1을 써서 얘가 208 pico가 나오는데 SPICE는 204 유사하죠. 그래서 ring oscillator 이게 세 주기를 보였어요. 세 주기 발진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우리가 발진 주기에서는 여기서 한 10주기 정도 되나요? 여기서부터 10주기 시각을 딱 읽어가지고 그걸 나누기 10 하면은 TOSC가 나오죠. 자, 그 다음 example은 캡을 붙여봤다. 그지? 그 아까 fan out은 1이네. Fan out이 1이다. 그지? 캡을 붙였더니 fan out 1짜리인데 312, SPICE 313 상당히 유사하다. 그지? 자, 그 다음에 propagation delay time 말고 VO 파형 중에서 VO가 이렇게 가면은 시간에 대해서 이게 10% VDD 0, 여기 10% 시간에서 10% 곱하기 0.1 VDD죠. 90% 시간. 요걸 이제 rise time이라 그래요. 그 rise time 10% 90, fall time도 마찬가지 90, 10. 그거는 어떻게 될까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single constant R 같으면은 이게 90% 시간 요거하고 10% 시간 이게 fall time이 exponential 이 파형으로 이제 변하는 걸 아니까 single time, single R, constant R, constant C. 그래서 이걸 하면은 얘가 RC 로그 9가 나오죠. RC 로그 9.
근데 우리는 지금 이게 RC가 약간 그거 하니까 일정하지가 않죠. 그래서 이걸 그걸 비교해 가면서 그걸 해보면은 이어서 해봤다. 3 stage ring oscillator 가지고 지금 뭐 이거 복잡한 걸 다 해봤는데 조합이 여러 개 있죠. Fan-out, load cap은 다 0이네. Fan-out만 쭉 다르게 해가지고 propagation delay time 이제 10% 90% rise time 90에서 fall time이죠. Average 이게 rise time, fall time average가 예, TPD보다는 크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대충 그걸 해보면은 우리가 R0를 사용해서 그걸 해보면은 얘가 2.0이면 얘는 3.5 하니까 대체로 맞아진다, 그지? 2.0, 3.5. 그래서 fan-out이 지금 뭐 fan-out 지금 아까 Cin 곱하기 fan-out이 그 CL의 보태죠, 그죠? CL0 junction cap 더하기 Cin 곱하기 fan-out, 얘가 load cap이죠, 그죠? 그래서 TPD가 이렇게 보면 얘가 fan-out이죠. 그러면 선형적으로 비례한다. 아, 선형적으로 비례하네. 여기 가면은 얘가 마이너스 CL0가 통 나와 있겠죠. 이 점근선 하면은, 그죠? 그래서 여기는 Cin이 CL0는 6.6이라 그랬네. Cin은 12.7 femtofarad. 자, 그 다음에 요건 average rise fall time이 이 D가 아까 3.5라 그랬는데 한 4.0 정도로 돼 있다. 지금은 여기서 유도 구한 건.